지금 블루오션으로 느껴진다면 공부해보세요. 백 개 판매 이력이 있는 이 상품도 진행해볼게요. 돈을 투자하는 건 투자가 아니고 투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지금 상해입니다. 자, 제가 지금 상해에 온 이유는 상해에서 제조사들을 모아서 큰 박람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조사 박람회가 진행될 때 여기에서 총판계약 같은 걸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좋은 물건들은 뭐가 있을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어, 이 박람회 이름은 백화 상품 교역회예요. 어제부터 삼 일 동안 진행을 하였고, 지금 이렇게 아홉 시 입장하려고 많은 제조사 분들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한국 평수로 육만 평 정도가 된다고 해요. 육만 평 정도 규모의 정말 많은 제조사 분들, 그리고 이제 시-, 브랜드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모이기 때문에 총판 계약 같은 걸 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라는 말도 있어서 제가 지금 여기에 왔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 구매대행을 시작을 해서 중국 구매대행, 그리고 사입해서 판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진입장벽이 어려운 명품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갈수록 보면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진입장벽이 높을수록 사업이 조금 더 빨리 잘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쟁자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성장하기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온 이유는 위탁 상품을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 물건들을 가져가서 제가 제조하는 것도 아니고요. 중국 자체에서 유명한 브랜드들을 한국으로 가져가서 총판 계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카메라도 심지어 중국 브랜드예요. 그래서 중국에 정말 좋은 브랜드, 그리고 품질이 좋지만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을 제가 발굴을 한번 해서 총판 계약을 한번 진행하려고 온 목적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된 박람회에서 물건을 찾을지 안 찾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찾아보면서 많은 물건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람회를 오는 이유는요, 일육팔팔이나 타오바오에 없는 물건들과 브랜드들이 훨씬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조하시는 분들, 총판하시는 분들, 그리고 한국에서 물건을 만드시는 분들도 중국의 박람회들을 오셔가지고 아이디어도 얻고, 그리고 또 좋은 물건들도 많이 발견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상품 보는 눈을 좀 넓힐 겸, 그 다음에 또 좋은 물건들은 뭐가 있을까 판단하면서 총판 계약을 할 수 있는 게 있진 않을까 한번 보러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삼 일 동안 여기서 많은 샘플들을 좀 보고, 많은 샘플들을 가지고 여기에서 한국에서 총판 계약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고, 총판 계약까지 된다고 하면 이 하나의 과정들도 또 촬영을 해서 조금 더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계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계속 이렇게 오고 있는 거예요. 저 박람회에 들어가기 위해서요. 카테고리별로 동이 나눠져 있어요. 뭐 동이 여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 한 동을 보는데 보통 하루가 걸린다고 해요, 꼼꼼히 보면. 그래서 오늘은 좀 최대한 빨리 많은 물건들을 보는 목적으로 후루룩 후루룩 보면서 샘플들 좀 모아놓고 명함 받아놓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서 입장권 받았고요. 저도 이렇게 입장권 받고 이제 목걸이 챙겨서 출발합니다.
자, 지금 첫 번째 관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브랜드가 있고 이렇게 샘플들을 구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좋은 샘플들이 있으면 당연히 이제 얘기해서 물건 총판 계약을 할 수 있는지 여쭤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거래가 진행되는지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엄청 크기 때문에 일단은 좀 많이 물건들을 보면서 어떤 게 좋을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가위도 있어요, 사실. 이 커피 원두 보관통이 또 잘 팔거든요. 네. 커피 원두 보관통이 잘 팔려요, 또 이게. 이런 것도 이제 케이씨 이제 받아가지고 식검하고 받으면. 저의 그 첫, 첫 총판 전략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담배랑 라이터처럼, 담배가 있으면 꼭 라이터가 필요하죠. 그래서 꼭 필요한 물건들과 같이 팔 수 있는 것들을 총판하는 게 목적입니다. 예를 들면 대한민국에서 뭐 결혼할 때, 뭐 혼수할 때 보면 또 티비, 냉장고, 세탁기 이렇게, 이렇게 하죠. 그럼 이제 그런 것들과 파생돼서 판매할 수 있는 것들, 뭐 냉장고 안에다가 뭐 보관할 수 있는 뭐 보관대라든지, 아니면 뭐 티비 다이라든지, 아니면 뭐 세탁기에 관련된 용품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스타일러도 잘 판매가 되기 때문에 스타일러랑 같이 엮어 팔 수 있는 것들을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랑 라이터 전략. 메인 품목들은 팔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꼭 많이 쓰는 것들과 같이 연관되어 팔 수 있는 것들을 좀 중점으로 볼 예정입니다. 판매대행 셀러여서 그런지 제가 와서 보니까 제가 실제 판매했던 품목들, 잘 팔던 품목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얘기를 좀 하면서 셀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대놓고 그냥 오이엠 써있네요, 이렇게. 근데 이런 캐릭터 문제는 중국에서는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아, 없이 만드는 걸로.
캐릭터 없이 만드는 거죠.
요거는 이제 충전기 관련된 그 유통을 먼저 했던 선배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 기본적인 걸 먼저 팔아봐라. 예를 들면 볼펜, 뭐 양말 이런 것들 있죠. 물량은 많이 때울 수 있지만 가격이 저렴해서 어떻게든 꼭 팔릴 수 있는 품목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해보시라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걸 해보려고 지금 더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양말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양말 뭐 누가 떼와 하시겠지만 부담 없이 타기도 좋고, 그리고 양말도 또 빵꾸나거나 해지면 또 사야 될 품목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양말의 수요도 엄청 많이 있고, 뭐 칫솔이라든지 이렇게 소모품들은 꼭 유통하시는 분들이 하나 두 개 정도는 꼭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보면 좋은데, 저는 사실 이어폰에도 관심 많이 있습니다. 이어폰, 이어폰, 뭐 스피커 이런 것들 천천히 다 보면서 제가 만족할 수 있는 상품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칸에는 주방용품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전시회관에서 느끼는 건 보온 관련 용품들이 엄청 많다. 여기도 보시면 뭐 보온용품 관련, 여기도 보안용품 관련, 텀블러라고 하죠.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팔고 있어요. 약간 여기 컨셉이 에르메스를 조금 따라한 느낌이 들어요. 저기 보시면 텀블러, 뒤쪽에도 보면 쇼핑 케이스, 포장용품들이 보면 에르메스랑 약간 흡사하게 만들어놨네요. 총판 계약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딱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상표권 등록이 되어 있냐, 아니면 케이씨 인증을 해야 되느냐, 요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슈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가 해결 가능한지 먼저 판매자한테 물어봐야 되고, 그런 다음에 오늘 와서 좋은 물건이 있다고 해도 바로 계약하면 안 되고 샘플로 가져가서 한국에서 상의를 해본 다음에 충분히 심사숙고하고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샘플 먼저 골라야 되는데 아직까지 샘플 할 만한 것들을 찾지 못했어요. 음, 더 둘러보겠습니다. 한국의 큐씨와이라는 이어폰 브랜드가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데 중국의 이어폰 만드는 기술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어폰을 좀 보러 왔습니다. 이런 것들도 뭐 나쁘지 않죠. 이렇게 모양도 나쁘지 않고 가격대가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다고 하면 이제 가성비로 쓸 수 있거나 뭐 운동할 때 쓰시거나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또 따로 계시더라고요. 저렴하게 가성비용으로 이어폰을 할 수 있는 게 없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조그마네요. 얼마예요?
사십오 위안.
사십오 위안.
만 원.
만 원은 안, 안 되는 거네요. 사십오 위안.
예, 만 원 안 돼.
어.
그
근데 이게 제일 좋은 건데 이 투명한 것도 좀 이색적이고 이쁜데요? 얼마예요 이거?
육천 원.
육천 원? 삼십 위안? 근데 이것도 이제 케이씨 인증 준기니까 네, 해야죠.
예, 육천 원 안 돼요.
네. 여러분 이게 한국 돈 육천 원 정도입니다. 기술력이 좋은지는 샘플 몇 개 좀 사가서 테스트 해볼게요. 그럼 요것도 오이엠이 가능한가요? 이 브랜드 바꿔가지고. 아, 오이엠 가능하다고 하시고요. 이제 요거를 사용하면 여기 가운데에 뭐 배터리 양까지 나온다고 해요. 배터리 양까지 나오고 뭐 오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젊은 우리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어폰 많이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사서 써봐라. 뭐 이만 원짜리 쓰다가 네가 안 잃어버리면 나중에 더 좋은 거 바꿔줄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샘플로 이렇게 여러 개 한번 사가 보겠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옛날에 그 에어팟 같은 느낌. 연결이 되면 연결되었다고 말이 나오네요. 지금 이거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오, 음질 좋아요. 좋습니다. 투명한 거. 어, 투명한 거. 노이즈 안 될 뿐이지 이어폰 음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샘플로 하나 가져갈게요. 그 다음에 런닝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이거 많이 끼시는데 제가 한번 이것도 껴볼게요. 앞에 숫자가 구십일이라고 써있거든요.
오이엠 的价格也是一样的。
이게 배터리 용량 구십일 퍼센트. 요것도 연결이 되니까 연결되었다고 소리가 나거든요.
이거 잘 안 들려요. 들리긴 들리는데 막 음질이 엄청 좋지 않아요. 요거는 별로 음질이 안 좋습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이건 패스. 어, 좀 신기한 게 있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요거는 박스를 직접 포장까지 해주는 건가 봐요. 이렇게 물량 많이 있으면 이렇게 물건 사서 물건을 자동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팔레트 위에 올려주는 그런 데인 것 같습니다. 점점 기계화가 되고 있어요, 세상이. 일단 샘플 하나 이어폰 받아왔고 다른 품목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빨리 이동해볼게요. 한국에 요즘에 요런 풍의 앞치마가 잘 팔리고 있는데 요것도 있네요. 이렇게 약간 크리스찬 디올, 디올을 따라하는 느낌이 아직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본 느낌이죠. 아, 십분의 일밖에 안 봤어요. 야, 중국은 다 방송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왕홍들인가요? 아니면 그냥 판매하는 사람들일까요? 그냥 판매하는 사람들. 이게 뭐가 무섭냐면 갈수록 이제 점포들이나 매장들이 줄어들 거고 점점 이렇게 온라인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앞으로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참 빠르게 뭔가 변하고 있는 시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셀링이 이제는 온라인 시대로 중국도 바뀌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요즘에 그 매장 점포들이 임대가 엄청 많아요.
임대.
경기도 안 좋기도 하지만 매장 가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거죠, 요즘에는. 뭐 쿠팡도 있고 요즘에는 배송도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점차 온라인 셀링, 온라인 시장이 더 커지지 않을까. 모든 기업들이 전부 다 이렇게 온라인 셀링 하신 분들 모셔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어서 지금 와서 보고 있습니다. 전자용품 파는 곳인데 시계랑 이런 거 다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저의 관심사였던 이어폰이 또 있나 같이 볼게요. 여기도 이어폰 있네요.
이거는 아마 이미 총판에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또 한국에서 뜨고 있는 충전기입니다. 보면은 시계도 있고 여기다가 무선 충전도 할 수 있고 여기다가는 이제 핸드폰까지 애플워치 같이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휴대폰, 이어폰, 시계까지. 그래서 쓰리 in one 충전기라 해가지고 요즘에 여기 뜨고, 뜨고 있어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애플워치라든지 갤럭시라든지 시계를 대부분 다 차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이 요즘에는 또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이런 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 가격대가 맞으면 샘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막 엄청 많이 팔리고 있는 이런 안마기 있죠. 이런 것도 뭐 제가 조금 더 일찍 봤으면 가져가서 판매를 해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박람회를 좀 다녀야 되는 이유가 조금씩 확실해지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중국 분들이 별로 거부감이 없어요. 다 이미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렇게 찍고 다니면 야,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하는데 여기는 좀 찍기가 좋네요.
또 좋은 아이템을 찾으러 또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세 업체랑 컨택해놨고 명함도 받아, 받았고, 이 세 개의 업체들 중에 물건은 분명히 하나는 가져올 것 같아요. 아, 뭔가 대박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벌써. 이 사업가들이 헛된 희망이랄까? 근데 그 희망이 이제 실행하고 물건 만들고 수입해서 팔다 보면 헛된 희망이 아니라 또 실제 목표가 되고 매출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설레이고 있습니다. 모처럼 또 오랜만에 설레이는 기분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이 박람회는 가정용품에 관련된 전시다 보니까 가정용품 혹은 뭐 집안에서 쓰는 용품들이 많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제품들이나 좀 이런 것들을 더 보고 싶은데 이런 게 지금은 많지가 않아요. 물론 우리가 아직 박람회를 다 안 돌아봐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뭐 가정 관련된 것밖에 없는 것 같다. 근데 그 중에도 숨은 보물들이 분명히 있겠죠. 자, 그 다음 제가 또 관심 있어하는 커피 쪽도 있네요. 커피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지금 물건 보여드린 것들은 한국에 가져가려면 법적인 절차를 다 맡으셔야 됩니다. 뭐 케이씨 인증이라든지 생활안전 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들어가야 판매가 가능한 거예요. 지금 박람회 돌면서 느끼는 점은 역시나 온라인으로 보는 것보다 필드에 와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오니까 어떤 것들이 앞으로 잘 팔리겠다라는 흐름도 조금씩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복되게 많이 보이는 물품들이 아무래도 대중들의 관심이 많이 있다는 걸 거고, 그런 것들을 가져가서 빨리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판매를 하게 되면 판매적인 거에서 조금 더 위에서 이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람회를 좀 자주 다닐 걸 좀 생각하고 있고, 다음에도 박람회가 또 있으면 와서 또 봐야 할 것 같아요. 이 와서 보니까 진짜 일육팔팔이랑 타오바오에 없는 것들도 정말 많이 있고, 물론 제가 판매했던 것들도 많이 보이긴 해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당연히 조금 더 어려운 것들, 전기라든지 뭐 케이씨 인증 받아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게 당연히 저희한테 메리트가 있겠죠. 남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해야 그 사업이 조금 더 롱런할 수 있고 또 브랜드를 키울 수 있지 않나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셀링을 처음 했을 때는 장벽이 낮은 것들을 하는 게 더 좋다 생각했는데, 점점 사업을 키워갈수록 고도화를 시킬수록 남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해야 더 메리트가 있고 그게 또 사업처럼 커질 수가 있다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제 목적은 브랜드를 통째로 받아가서 총판을 하는 게 목적으로 왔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총판을 못 준다고 하면 그 제품들은 결국에 제가 가져가서 오이엠으로 오디엠으로 해서 물건을 판매해야겠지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여기 중국 내에서 품질은 좋지만 잘 알려지지 못했거나 한국에서 판매가 안 된 것들을 총판을 가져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총판 얘기를 또 했던 데가 몇 군데 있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시도를 계속 해봐야겠죠. 좋은 물건들을 계속 보고 있고, 지금 아침에 와서 지금 열두 시가 됐는데 한 반절 정도는 빠르게 돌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빠르게 쭉 보고 내일은 조금 더 관심 있는 분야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뭐 오늘 내일 물건을 만약에 못 찾고 좀 애매하다 싶으면 중간에 이우시장도 한번 갔다 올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도 한 삼만 보는 걷지 않을까 싶어요. 쭉 돌아보고 또 좋은 물건들이 있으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구매대행 하시다 보면 꼭 한 번씩은 팔아보셨을 물건이죠. 여기 뭐 신발장이라든지 옷걸이, 뭐 간이 수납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게 팔리면 사실 파손율이 좀 높거든요. 왜냐면 재질이 보면 엄청 튼튼한 재질이 아니에요. 한 번 쓰고 뭐 버리거나 가볍게 간이로 쓰는 용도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판매가 되었을 때도 구매대행에서 소비자의 만족도가 엄청 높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와서 보니까 이렇게 진짜 튼튼하지가 않다는 게 느껴지죠. 근데 이제 중국 구매대행 할 때는 타오바오 사이트만 보고 가다 보니까 이게 튼튼해 보이고 이뻐 보이는데 와서 보니까 퀄리티가 그렇게 엄청 좋지 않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소싱을 할 때 현장에서 꼭 봐야 되는 이유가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다 화장대 같은 것들도 보면 타오바오에서 엄청 이쁘게 돼 있겠지만 현장에서 보니까 그냥 뭐 그냥 그런 제품으로 남아있네요. 저희가 여기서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라이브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볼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켜봤는데 방문객이 천이백육십오 명이라고 써있어요. 잘 안 잡히는데 지금 한 사람의 라이브로 천이백육십오 명을 상대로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거죠. 점점 이제 온라인 시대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물건 다 보고 나왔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지금까지 돌았는데 두 시까지 돌았네요. 빠르게 다 금방 보고 나왔고 내일 한 번 더 와서 또 물건을 볼 거기 때문에 오늘은 구매한 샘플하고 이렇게 샘플하고 가방에도 물건 많이 넣어놨습니다. 이 샘플 가져간 거 와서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고 내일 다시 또 와서 구매했던 판매처에 가서 또 이야기 나눠볼 거고, 혹시 또 못 봤던 물건들 있으면 또 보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